우회전을 못하고 이정표를 들이받는 화물차, 휘청이며 달려오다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튕겨나가는 차량, 비틀대다 결국 도로를 뒹구는 차량. 이 사고들의 공통점은 바로 졸음운전입니다. 꼭 끔찍한 사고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운전자라면 한 번씩 경험해봤을 졸음운전. 운전 중 잠시 들르는 휴게소에 수면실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수면실이 있는 휴게소 한 곳을 찾아 직접 이용해봤습니다. 수면실 이용은 아주 간단한데요. 간단히 개인정보를 적은 뒤 빈방을 찾아 눕는 게 전부입니다. 또 일부 휴게실에는 샤워실과 이발시설도 마련돼 있다고 합니다. 휴게소 말고도 고속도로 곳곳에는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졸음 쉼터가 있는데요. 졸음 쉼터에서 눈을 붙이는 운전자들도 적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졸음 쉼터가 생기기 전과 생기고 난 뒤 사고는 얼마나 줄어들었을까요?
졸음쉼터가 생기기 전인 이천십 년도와 졸음쉼터가 생긴 이후인 이천십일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그 사고 통계를 비교, 비교해보면 고속도로 교통사고 사망자는 삼십삼 퍼센트 정도, 그리고 교통사고 건수는 약 십일 퍼센트 정도가 감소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차별로 졸음쉼터 이십구 개소를 추가로 설치할 계획이며 진출입 가감속 차로를 개량하고 주차 공간을 확대하는 등 이용객의 편의성과 안전성을 향상하도록 할 예정입니다.